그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2024년 2월 28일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1년밖에 못 쓰겠지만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왜 1년밖에 못 쓰냐? 여러분들 후배들, 지금 초등학교 6학년들은 내년에 책이 바뀌기 때문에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자, 만들어야겠죠. 자, 제가 가리키면 만들어야 되겠는데. 자, 1번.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x, 둘레의 길이 y라고 할 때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자, 이거 두 번째 단원 정비례 반비례 단원의 준비학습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1이에요. 1, 1, 1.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이게 한 변이고 이게 둘레의 길이에요. 둘레. 한 변의 길이가 1이면 1, 1, 1 다음에 3이죠. 한 변의 길이가 2면 2, 2에서 6. 한 변의 길이가 3이면 3, 3, 3 더하면 9가 되죠. 9가. 자, 이거 잘 보면, 자, 이거는 그 다음부터는 그림을 안 그려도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 12, 15. 아하. 둘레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의 몇 배예요? 몇 배? 3배죠. 하나, 둘, 세 배. 아하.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y라 놓으면 y는 3 곱하기 x. 그래서 y는 3x가 되지 않을까. 이 문제에서는 이런 거 하라는 거 아닙니다. 선생님이 그냥 이 단원에 이런 걸 배운다라고 잠깐 보여준 겁니다. 2번. <clears throat> 다음을 <clears throat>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한 권에 1,000원이다. X권의 가격. 자, 1번. 한 권. 자, 한 개에 1,000원. 뭐 권이든 개든. 자, 두 개는 어떻게 돼요? 자, 2,000원 하지 말고 1,000원 곱하기 2죠. 한 개는 이거. 자, 세 권은 어떻게 돼요? 1,000원 곱하기 3. 자, X권이다.
1000원 곱하기 X죠. 답은 1000X. 이 과정이 머릿속에서 순식간에 될 수 있는 그런 뇌를 만들어야 됩니다. 2번. 자, 똑같이 50g A개, 30g B개, 무게합. 자, 50g이 한 개면 50 곱하기 1, 50g이 두 개면 50 곱하기 2, 50g이 세 개면 50 곱하기 3, 50g이 A개면 50 곱하기 A, 30g이 B개다. 30 곱하기 B죠. 이걸 간단히 하면 50A 플러스 30B. 답은 50A 플러스 30B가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생각톡입니다. <clears throat> 자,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전자가 차량을 조작하지 않는다. 스스로 주행할 수 있다. 이게 아무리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와도 이렇게 차 안에서 신문을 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정면을 보고 있어야지. 이거는 뭔가 책이 잘못된 것 같은데. 어쨌든 자, 1번. 자, 선생님 생각입니다. <laughs> 자, 자율주행 자동차가 시속 30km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릴 때 다음표를 확인해보자. 완성해보자. 자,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떻게 달린다? 시속 30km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린다. 자, 1시간 지나면 30이죠. 2시간 지나면 60이 되고, 3시간 지나면 90, 4시간 지나면 120km를 간다. 이동거리, 달린 시간. 자, 시간이 2배, 3배, 4배가 되면 거리는 2배, 3배, 4배면 거리도 2배, 3배, 4배다. 그래서 책 밑에 보면 달린 시간이 2배, 3배, 4배가 되면 <clears throat> 이동 거리도 <clears throat> 2배, 3배, 4배가 된다. 여기 봐봐요. 달린 시간이 2배, 3배, 4배면 이동 거리도 2배, 3배, 4배다. 자, 이와 같이 두 변수 x, y에서 x가 2배, 3배, 4배가 되면 거기에 따라서 y도 2배, 3배, 4배가 된다. 이런 걸 정비례라고 한다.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아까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게 시간이었죠. 시간.
1시간 가면 30 곱하기 1에서 30. 이게 거리. 2시간 가면 30 곱하기 2. 3시간 가면 30 곱하기 3. X시간 가면 30 곱하기 X. 아하, 거리 Y는 30 곱하기 X다. Y는 30X다. 이 얘기를 왜 하냐? 이게 한 2배, 3배, 4배 될 때 얘도 2배, 3배, 4배죠. 그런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면 y는 30x, 즉 y는 어떤 숫자 곱하기 x꼴 이런 형태로 나타나진다는 걸 찾았어요, 지금. 그래서 정비례가 되면 y가 x의 정비례가 되면 y는 어떤 수 곱하기 x, 어떤 수 곱하기, 방금 전에 30x죠. 이 30이 아니라 다른 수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ax, 뭔지 모르니까 ax. 이 a는 <clears throat> 이 30이 될지 40이 될지 뭔지 모르는 수야. 뭔지 모르기 때문에 a 나타냈어요. 자, 이 xy랑 달라요. 이 30, a는 방금 전처럼 30x, 문제에 따라 어떤 숫자로 고정되는 수고 x, y는 변하는 수입니다. 조금 달라요. 조금 많이 다르다. 죄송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정비례는 뭐냐? Y는 ax. A는 상황에 따라 결정되는 숫자예요. A는 0이 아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정비례가 뭐예요? 물으면 x가 2배, 3배, 4배 될 때 y도 2배, 3배, 4배 이렇게 할 필요 없이 y는 ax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자, 문제 1번. <clears throat> 자, 다음에서 y가 x에 정비례하는 것을 모두 찾으시오. 이거를 x가 2배, 3배, 4배일 때 y가 2배, 3배, 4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y는 ax인 걸 찾으란 얘기입니다. 이제는. 자, 그러면 한 개에 700원이다. 그런 아이스크림 X개의 가격이 Y다. 자, 한 개에 700원이에요. 700 곱하기 1, 두 개면 700 곱하기 2, X개면 700 곱하기 X가 되죠. Y는 700X, 가격은 700 곱하기 개수. 이거 정비례 맞아요. 2번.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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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둘레 Y는 X가 4개.
X를 4개 더하는 걸 4x라고 쓰죠. Y는 AX처럼 생겼죠. 얘도 정비례가 맞아요. 자, 3번은 정비례가 아닙니다. 얘는 아니에요. 왜 아니냐? 나이가 X살인 동생보다 3살 많은 형의 나이가 Y살이다. 자, 형의 나이는 동생 나이 플러스 3이에요. Y는 X 플러스 3. Y는 3X 이렇게 생겨야지 정비례라 그랬죠? 얘는 정비례가 아닙니다. 왜냐? 정비례는 이런 꼴로 이렇게 생겨야 돼요. 자, 마치겠습니다.